어, 그리고 어, 대현이가 여러분한테 드릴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어, 일단 날씨가 이렇게 돼서 너무 아쉽지만 예, 마지막을 정말 멋있게 준비했는데 예, 완벽하지 못하게 돼서 예, 죄송하고요. 이렇게 예, 찾아줘서 진짜 고맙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어, 지금 나머지 다섯 명도 계속 네, 오고 싶어 했는데 못 왔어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여기 있다고 해서 다섯 명이랑 아닌 거 아니잖아요, 그죠? 네, 아무튼 마지막 무대 즐겨주시고 집에 가실 때 조심히 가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역시 베이비들밖에 없어요. 자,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